이제부터 시작이야.
이발사님 왜 저러시지?
일을 너무 많이 해서 이상해졌나 봐.
엄마, 저 아저씨 무서워.
띠리리리띠리 땡.
사장님 그만하세요. 바보 아니시잖아요.
이러면 다들 브레드를 바보로 생각하겠지. 어지러워. 춤을 췄더니 목이 마르네. 잠깐, 물을 마실 게 아니지. <laughs> 매운맛을 보여주마.
사장님, 정신 차리세요.
브레드 어떠냐? 혓바닥에 불이 날 거다. 더 매운맛을 보여주마. 고추냉이 폭탄이다.
사장님 괜찮으세요? 사장님!
브레드 녀석 아주 정신 못 차리고 있겠지. 하지만 이 정도는 부족해. 어떻게 하면 녀석을 빈털터리로 만들 수 있을까? 아하! 직원들에게 월급을 팍팍 주면 녀석은 순식간에 빈털터리가 되겠지.
예?
바보 바이러스에 걸리면 바보 댄스를 춘다는 말이 사실이었나 봐.
나쁜 바이러스들 가만 안 둬! 얘들아, 우리가 바이러스를 해치우자!
응, 좋았어.
좋았어.
보라트니 펀치! 야!
우와, 트니가 맨주먹으로 바이러스를 터뜨렸어.
대단해!
당연하지! 내게 바이러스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... 몸이 왜 이러지? 갑자기 바보짓이 하고 싶어! 띠리리리 띠리.
트니가 바보 댄스를 추고 있잖아.
맨날 잘난 척하더니 완전 웃겨. <laughs>
비웃지 말고 나 좀 도와. 띠리리리 띠리.
트니 상태가 심각한데.
브레드 이발소로 가자. 브레드 박사님이면 고치실 수 있을 거야.